이천이십사 년 건축계의 노벨상인 프리츠커상 수상자로 선정된 건축가 야마모토 리켄. 그가 주창한 것은 건축을 통한 공동체적 가치의 발현인데요. 이게 참, 아니 뭐 뜻하는 바야 당연히 좋은 거 누구나 다 알지만 현실적으로 정말 익숙치 않은 개념이긴 합니다. 특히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공동체란 아파트 문화의 영향일까요? 높은 담벼락과 이름난 브랜드로 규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옆나라 일본은 어떨까요? 물론 여기도 엄연히 고급화나 하이 클래스 커뮤니티를 표방한 주택 모델이 없는 건 전혀 아닙니다만, 그래도 건축계의 노벨상을 아홉 번이나 받은 나라가 생각하는 공동체 사회란 뭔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특히 이번에 돌아볼 곳 역시도 공동체라는 포근한 단어랑은 정말 안 어울릴 것 같은 으리으리한 동네임에도 발전의 배경에는 예로부터 그 공동체라는 개념이 지배적이었던 곳입니다. 그곳은 바로 도쿄 최고의 부촌 중 하나이자 오늘날 일본에서 흔히 맨션이라고 부르는 고급형 집합주택이 가장 먼저 지어진 동네 다이칸야마입니다. 그 이름의 유래로는 과거 여기에 대관의 저택이 있었다는 등, 산이 그 대관의 소유였다는 등 여러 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지명을 대충 한국식으로 읽으면 대감집, 대감네 산 정도가 되겠네요. 어우, 이름에서부터 아주 부의 냄새가 진동하죠. 그 이름을 증명이라도 하듯 이 동네는 모든 골목골목이 세련된 가게들로 빼곡히 차 있으며 차분한 미관을 유지하기 위해 초고층 건물을 좀처럼 올리지 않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커다란 박스 모양의 집합상가보다는 작은 단위들이 모여서 큰 마을을 형성하겠다는 것이 예로부터 개발 기저에 깔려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그러한 컨셉으로 거물 건축가들이 지었던 건물들이 고층 건물 억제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칸야마만의 독특한 단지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독특함을 유지하게 해준 지금의 다이칸야마를 있게 한 건물들을 얼큰한 사골에서부터 따끈한 신작까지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칸야마역이 아닌 다른 장소에서 출발해 볼 텐데요. 왜냐하면 다이칸야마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과 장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트로에 나온 다이칸야마의 모토를 사실상 공식화하고 널리 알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곳이죠. 아무리 더 핫한 데가 많아도 여길 빼놓고 소개한다? 그 사람은 사짜입니다. 아, 사짜는 나지 참. 바로 다이칸야마역에서 도보로 사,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다이칸야마 힐사이드 테라스입니다. 그리 높지 않은 층고의 건물들로 이루어진 대규모 주상복합 단지로 훗날 일본의 두 번째 프리츠커상 수상자가 되는 마키 후미히코가 무려 사십 년간 한동 한동 빚어온 정말로 하나의 마을 같은 곳이죠. 그런데 이 프로젝트에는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이 지역의 유지였던 아사쿠라 가문인데요. 힐사이드 테라스가 위치한 막대한 부지를 소유하고 있고 실제로 그곳에 살고 있던 그들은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 이후 한창 성장가도를 달리며 도시의 밀도를 올리기 바쁘던 천구백육십 년대의 일본에서 살기 좋은 동네 만들기란 무엇인가에 대해 고민했고 수익을 위한 고밀도 개발보다는 장기적으로 저층 건물 위주의 수평적 개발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층 건물 중심의 재개발이 당장의 임대 수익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훗날 다이칸야마라는 동네의 특색을 없애게 될 것이라 판단한 것이죠. 이게 땅 부자 입장에서, 게다가 한창 경제가 성장 중이었던 나라에서 사실 쉽지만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요. 단순히 저층으로 구성한다 한들 그게 지나치게 평범한 형태면 딱히 다이칸야마의 특색이라고 내세울 수도 없을 것이고요. 바로 여기에서 마키 후미히코가 활약하게 됩니다. 그는 일본의 모더니즘 건축을 논할 때 절대 빠뜨릴 수 없는 세계적인 거장이기 때문이죠. 그는 건축물의 높이를 모두 십 미터 이내로 제한했으며 일률적인 형태의 단지 조성이 아닌 각각 다른 형태의 건물들을 옹기종기 배치하였습니다. 그래서 같은 장소이지만 갈 때마다 조금씩 다른 경험을 하게 만드는 단조롭지 않은 거리를 만들 수 있었죠. 시각적으로 드라마틱한 파사드나 쉐입을 추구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다이칸야마에 놀러오는 사람 입장에서 크게 눈에 띄는 건축물은 아니지만 상당히 이성적인 디테일을 자랑하는데요. 서정적인 느낌의 거리를 만들었음에도 그럼에도 외관은 상당히 현대적인 소재로 요즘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정갈하고 차분하게 통일감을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마키 후미히코 자체가 업계에 계신 분들께는 마치 자로 잰 듯한 변태적인, 아니, 굉장한 퀄리티로 유명한 건축가이거든요. 형태는 전부 다른데 뭔가 디테일이나 소재를 다루는 방식이 아주 치밀하게 통일되어 있는 느낌이랄까요? 때문에 당시 단순히 수직으로 쌓아올린 건물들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이곳만의 독자적인 분위기를 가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에는 마키 후미히코뿐만 아니라 앞서 나온 아사쿠라가의 전적인 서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겠죠. 이는 현 아사쿠라 부동산의 사장인 아사쿠라 켄고의 인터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는 다이칸야마의 한 지역 블로거와의 인터뷰에서 다이칸야마의 분위기를 앞으로도 계승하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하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직적 개발은 현대 대도시에서 사실 당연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는 오랫동안 지역의 다른 건축주 및 사업 주체들에게도 가급적 이 움직임에 함께해 주기를 호소했다고 하는데요. 그들에게 그의 호소는 과연 통했을까요? 지금부터는 이에 대한 주변의 화답을 구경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와 두 번째는 각각 힐사이드 테라스 부지의 뒤쪽과 앞쪽에 있는데요. 힐사이드 테라스의 별관 A, B동을 지나 구 아사쿠라 저택을 끼고 뒤편으로 돌아가면 가운데에 긴 계단을 끼고 있는 아주 모던한 형태의 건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다이칸야마와 나카메구로의 경사면에 위치한 이곳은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도쿄 음대 나카메구로 캠퍼스로 이 계단 자체가 건물의 컨셉을 고스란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행하시면서 다이칸야마와 나카메구로 사이를 걸어서 이동해보신 분은 아마 아실 텐데요. 대관산이라는 지명에서도 알 수 있듯 다이칸야마 일대는 주변보다 살짝 높은 언덕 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나카메구로 방면은 강변이라서 고도가 더욱 낮기 때문에 이 고도차가 알게 모르게 두 동네의 거리감을 형성하고 있었죠. 하물며 여기서 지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맨날 언덕 왔다 갔다 하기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겠죠. 도쿄 음대는 여기에서 착안하여 지역사회 공동체에 기여하는 방법을 생각해냈는데요. 바로 캠퍼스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완만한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배치하고 이를 일반 시민들에게 완전히 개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점에서는 이화여대의 이씨씨와도 느낌이 비슷하죠. 이를 통해 다이칸야마와 나카메구로 사이에 이동 편의를 제공함과 동시에 음악을 대체로 어려워하는 대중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음대의 특성상 갖춰져 있는 콘서트홀 역시 어차피 계단식이기 때문에 이런 계단을 두기에도 비교적 수월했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재밌는 게 지나가다가 혹은 어느 공간에 머물다 보면 아무래도 음대니까 악기를 연습하는 소리가 흘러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비유하자면 미래의 조성진이 될 수도 있는 천재의 삑사리를 들을 수 있는 셈인 거죠. 이 또한 클래식의 친근감을 위한 설계인 것일까요? 건축가들이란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일반인에게 공개된 시설 중에는 학생 식당도 있는데요. 다이칸야마에서 단돈 오백 엔으로 퀄리티 높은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추천드리면서 다음 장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힐사이드 테라스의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오사카의 조그만 서점에서 시작해서 일본의 라이프스타일 전반을 아우르는 공룡기업이 된 츠타야가 설립한 다이칸야마 T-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츠타야야 이미 오래전부터 너무나도 유명해서 오히려 식은 국밥이긴 한데 국밥은 식어도 잘만 넘어가죠. 그래도 이곳이 보여주는 서점으로서의 감성은 여전히 최고랄까요? 당장 츠타야의 배경부터가 아까 언급한 아사쿠라 켄고가 원한 다이칸야마의 청사진과 상당히 어울리죠. 그의 부름에 답하기라도 한 듯 이 츠타야 T-사이트 역시 부지 위에 큰 건물 한 동을 올리기보다 작은 규모의 건물을 여러 개 나열해서 다양한 동선을 확보하고 사이사이에 테라스까지 아주 다채롭게 채워놨습니다. 이곳은 건축 스튜디오 케이디에이의 작품으로 그들이 외관에서부터 보여주는 컨셉 또한 명확한데요. 세 개의 메인동은 츠타야의 로고이기도 한 볼드한 대문자 T가 반복된 구조체로 벽을 가득히 수놓고 있으며 이는 멀리서 봐도 T 모양을 형성하며 츠타야와 다이칸야마의 아이덴티티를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레이아웃 또한 이전에 심어져 있던 울창한 나무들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기 위한 선택이었다고도 하며 덕분에 아주 자연 친화적인 야외 공간이 완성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작게는 오래전부터 자리에 있던 것의 보존으로 시작해서 더 나아가 크게는 다이칸야마라는 동네의 헤리티지까지 이어나가는 아주 의미 있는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모던한 외관과는 다르게 내부는 동네 책방, 도서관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 전반적으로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통일했다고 하며, 건물이 이렇게 큰데 내부가 꽤 미로 같은 느낌이라 가끔씩 길을 헤매게 되는데요. 이는 넓은 볼륨의 공간을 한눈에 조망하며 구경하기보다 책과 책 사이를 드나들며 사람과 컨텐츠의 거리감을 밀착시키기 위한 방법이라고 하네요. 우린 이걸 상술이라고 부르기로 해. 책도 책이지만 힐사이드 테라스의 정신을 이어받은 곳이기 때문에 정말 어지간한 대형 쇼핑몰에 버금가는 매장의 풀을 보여주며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없으면 아쉬울 정도인 츠타야와 스타벅스의 조합도 여지없이 만나볼 수 있고요. 특히 메인동의 바로 뒤편에는 나카메구로의 스타벅스 리저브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밀라노의 유명 베이커리 프린치의 단독 매장이 있으니 꼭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힐사이드 쪽을 떠나 다이칸야마역으로 가볼 텐데요. 최근에 다녀가신 분들은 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거대한 나무들이 격자로 짜여진 듯한 건물을 보셨을 것입니다. 일 층에 블루보틀이 있는 바로 그곳이죠. 아, 아니 아까까지 저층 중심의 개발이라더니만 뭐야, 높은 건물이 있잖아 싶으시겠지만 <clears throat> 사실 요즘 세상에 지상 십 층은 딱히 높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살짝 눈 감아주도록 합시다. 이곳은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라는 이름의 주상복합단지로 최근에 개발된 도쿄의 고급 부동산 중 가장 그린 건축에 가까운 장소라고 생각되는 곳인데요. 나무가 정글짐처럼 격자로 엮여있는 듯한 외관부터가 인상적이죠. 건축물 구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본에서 나무 하면 딱 생각나는 누군가가 있을 것입니다. 제 영상을 보다 보면 정말 지겹게 등장하는 건축가 쿠마 켄고로, 이는 그의 대표작들이 대체로 나무 혹은 나무 같은 무언가를 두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처럼 옛날 목조 건축의 조립 방식에서 착안한 건물 또한 많은데 이곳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는 마치 이렇게 엮인 나무 프레임들이 거대해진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쿠마 켄고 또한 이곳에 대해 나무 박스들이 모여 만드는 공간이라고 설명하고 있으며 겉에 나무를 두르다 못해 그 구조 사이사이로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 된 셈이죠. 그리고 이곳이 특이한 건 고급 주거단지임에도 저층부의 상가를 과감하게 개방했다는 것인데요. 상가가 단순히 저층부의 바깥쪽을 두르는 데에 그치지 않고 부지의 중심을 통과시켜 보행자들의 통로로서 사용된 것입니다. 일본 주택가의 최고급 맨션에선 정말 흔치 않은 케이스죠. 쿠마 켄고는 이를 두고 고급 단지로 존재하기 위해 폐쇄적인 성을 쌓는 것보다 마키 후미히코의 힐사이드 테라스처럼 시민들에게 환원되는 공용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통로가 역에서부터 상가의 중심부를 통과해 뒤쪽에 메인 상권까지 쭉 연결된다는 점에서 하라주쿠역 앞에 있는 위드 하라주쿠와도 비슷하죠. 물론 아쉽게도 이곳은 목구조가 아닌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졌으며 바깥에 격자로 붙은 부재들은 나무처럼 보이는 알루미늄이라고 하네요. 사실 그라면 진짜 목재를 쓰고도 남았을 텐데 이 부분은 감가를 최대한 방어해야 하는 고급 주택의 특성이 어느 정도 반영된 것 같습니다. 엄연히 주택이기 때문에 타협한 부분 또한 있었겠죠.
그런데 겉으로 보기엔 인테리어 부재가 약간의 나무로 되어 있고 주변에 그리고 베란다에 식물이 좀 심어져 있는 정도죠. 사실 이 정도는 콘크리트 받친 긴자의 오피스 빌딩만 봐도 널린 정도이긴 해서 이거 그냥 무늬만 그린 건축 아니야? 싶은 느낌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곳의 진가는 바로 에너지의 순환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빌딩은 이곳을 포함하여 도큐 부동산 그룹이 소유한 부동산에서 배출되는 유기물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기 때문인데요. 바이오 에너지를 이용해 건물의 사용 전력을 직접적으로 충당하거나 유기물을 작물 재배에 이용해서 이를 다시 건물에 공급하는 것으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있으며, 특히 도큐 부동산에서 직접 이곳에 식품종합연구소를 설립해서 미래의 먹거리에 대한 연구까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건물 자체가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라이프 스타일을 적극 제안하기 위해 건설되었기에 입주민 또한 이 움직임에 적극적으로 동참 의사를 밝힌 이들 위주로 선별했다고 하는데요. 퇴비로 움직이는 최고급 맨션이라 자본주의 세상에선 어찌 모순적이기까지 한 개념인데, 그런데도 이미 공실이 없다고 하네요. 이야, 이게 진정한 이십일 세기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일까요? 이십 세기에 힐사이드 테라스가 있었다면 이십일 세기에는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가 앞으로의 다이칸야마의 문화를 만들어갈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물론 힐사이드와 츠타야 그리고 근처 상권의 분위기를 생각했을 때 이례적인 건물이긴 합니다. 사실 밀도 높은 도심지에서 수직 위주의 개발이란 필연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게 잘못된 것은 전혀 아니죠. 다음 목적지로는 이 같은 시도를 한 또 다른 건물을 구경하러 가볼 텐데요. 다이칸야마에서 가장 높은 요렇게 생긴 맨션의 뒤편에 한적한 도로변에 박스를 여러 개 합쳐놓은 듯한 형태의 건물이 보이는데요. 이곳은 일본의 유명 디자인 회사인 넨도가 디자인한 샤콧 다이칸야마로, 넨도는 독특한 발상으로 결론을 도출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 에이전시인데요. 아, 디자이너가 무슨 건축이야 하시겠지만 넨도의 대표이자 디자이너 사토 오오키는 건축가 출신이기도 합니다. 그는 여기에서 입면을 계단식으로 저층부는 앞으로 빼고 고층부는 뒤편으로 밀어내서 인도에서 봤을 때 고층 건물의 매스가 내뿜는 부담감을 확 덜어내었습니다. 게다가 박스마다 변의 길이를 달리하고 각도를 이리저리 틀어서 더욱 밀도 있는 모습을 연출했죠. 이는 작은 건물들이 여러 동 붙은 모양으로 다이칸야마의 경치와 조화를 이루기 위함이라고 밝혔는데요. 방문 당시 건물 전체가 문을 닫은 상태여서 올라가 보진 못했지만 오모테산도의 자이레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계단식 테라스를 통해 층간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정된 부지 위에 다이칸야마의 색채를 입히기 위한 넨도스러운 가장 스마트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물론 다이칸야마의 이러한 개발 방식이 아사쿠라가의 바람대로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여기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샤콧 다이칸야마가 위치한 내리막길을 그대로 내려가 직진하면 로그 로드라는 이름의 상업시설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은 다이칸야마역을 지나던 철로를 재개발하여 탄생한 곳으로 다섯 동의 낮은 건물들이 늘어서 있는 곳입니다만, 그런데 아쉽게도 현 시점 맨 앞에 한 군데를 빼고는 전부 공실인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맨 앞에 이곳 스프링밸리 브루어리 도쿄는 다이칸야마 관광에서 필수 코스에 가까운, 특히 크래프트 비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유명한 스팟이기 때문에 발길이 끊이지는 않지만 이곳만으로 로그로드라는 단지 전체의 지속은 역부족이었던 모양입니다. 게다가 선로를 따라 일직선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동선 자체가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랄까요? 당장 주변의 힐사이드나 츠타야, 포레스트 게이트의 경우 건물의 형태도 형태지만 의도적으로 동선을 틀고 틀어서 여러 번 방문하더라도 그때그때 계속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으니 로그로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거리의 신선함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이렇게 오늘은 다이칸야마의 주요 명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건축가 쿠마켄고의 표현을 빌리자면 다이칸야마는 시부야 등의 도심 번화가로부터 딱 좋은 정도의 거리감과 언덕지형을 갖고 있었던 덕분에 오랜 시간에 걸쳐 독자적인 길거리의 분위기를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나날이 도심의 규모가 팽창하고 밀도가 높아져 거리감이 아예 없어지는 요즘, 이런 저층 중심의 개발이라는 특징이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동네를 널리 알린 건 그 어떤 마천루도 아닌 힐사이드 테라스를 비롯한 작은 건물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오래오래 그 특색을 유지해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욕심을 부려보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풀바닥이었습니다.